전면 어깨에 이제 결을 만들고 혈관을 만들 거야. 내려올 때 팔꿈치랑 손목이랑 수직이 되게끔 살짝 앞으로 빼주면서. 오케이. Up. 자, 서른 개 짧게 시작. 둘, 셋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. 걸고. 자, 잡고 손 잡아. 떼지 마, 손 떼지 마. 자, 마찬가지 오 초 버티고 열 개씩. 둘, 셋, 넷, 고. 시작. 자, 하나, 둘, 셋, 열. 자, 잡고 오 초 세게 잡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 개 시작. 자, 그렇지. 여기가 갈라, 여기가 쪼개지면 그때 다시 올리는 거야. 여기가 쪼개졌을 때 여기로 올려. 그렇지. 올리고, 여기가 쪼개졌을 때 올려. 그렇지. 쪼개졌을 때 여섯, 일곱, 여덟. 팔꿈치 앞으로 내밀어. 아홉, 하나 더. 오케이. 자, 이게 한 세트야.